뭐? 뭐?
왜요?
뭐?
아, 뭘 준비를 했구나.
뭐?
내가 우리 따랑이 선물 산 게 있거든. 내가 우리 따랑이 선물 산 게 있거든. 따단.
아, 애기.
오, 명품이다. 명품이다. 애기 거?
베이비돌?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샀지.
언제 샀냐?
아,
베이비돌?
보고 싶지? 보고 싶지?
이걸 지금 왜 가져가? 뭐 언제 입히는 옷이길래 지금 가져가?
나올 때.
태소?
응, 응.
산후조리원? 얼마야? 얼마야? 어?
몰라?
야.
아.
저희 와이프도 잘못했죠, 형? 아니에요, 형님?
왜냐하면 너무 아까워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빨리 큽니다.
야, 너 너무 포청천이야.
자식에게 명품을 사주고 싶으면은 성인이 됐을 때 사줘야 돼. 뼈가 안 자랄 때.
그쵸.
너무 아까워요.
제 마음도 그래요.
아니, 엄마가 또 이제 스타일리스트니까 아이도 좀 이쁘게 입히고 싶은 그 마음이 좀 더 강하겠지.
그렇죠.
그런 마음이 너무 강해서.
그러니까.
이거를, 와, 나도 하나도 없는데. 나도 없는 티.
내가 그래서 자기가 바꾸라고 할까 봐 지금 일주일 지나고 알려준 거지.
못 바꾸는 거네?
그럼 못 바꾸지. <laughs>
야, 설마 진짜 이런 거 나중에 커서 사주라 그랬더니.
애기니까. 근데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아, 근데 왜 이렇게 커 이거? 몇 살?
이게 제일 애기 건데? 아닌데. 이거 한 3개월 있다 입히라고 그랬는데?
이거 너무 큰데? 3개월에 이만큼 자란다고? 근데 귀엽긴 하다. 근데 남자 거 같은데?
귀엽지?
근데 남자 거 같은데?
아니야. 이거 중성적인 그런 그거야.
색깔 이거밖에 없었어? 근데 진짜 이거 얼마야?
빨리 싸자. 이제 가야 돼.
아, 얼마, 아니, 얼마인지.
캐리어 좀 <laughs> 빼줘봐.
아니, 얼마인지만 알고 있을게. 뭐라 안 하잖아. 얼마인지만 알고 있을게. 뭐라 안 하잖아.
아, 허리야. 아.
30?
아, 중요해?
30?
아, 아내도 약간 찔리는 게 있는지 갑자기 허리가 아프다 그러네.